안녕하세요, 조유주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Get Ready With Me로 한번 네, 찾아왔는데요. 지금 스킨케어 다 끝낸 상태라서 그냥 바로 화장 시작할게요. 이번에 꼼꼼 리뷰에서 보여드린 벨르랑코 하이커버 퓨어 쿠션, 얘를 한 번 더 써보려고요. 그때 여기에서 나온 선크림을 같이 썼더니 살짝 조금 기름진 맛이 있어가지고 어, 그거 없이 어떻게 되나 다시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한번 써보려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했던 쿠션인데 그러니까 기초 화장에 따라서 베이스는 너무 또 달라지니까 다시 한번 써보려고요. 이거 테스트한 날은 코 쪽 컨디션이 너무 이쪽이 안 좋았었어가지고 오늘은 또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한번 써보려고요. 전체, 전체적으로 근데 피부가 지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대자연의 날이 다가오고 있어서 제가 베이스 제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제품을 며칠 내내 쓰거나 그런 일이 거의 없어요. 요즘에 진짜 자주 썼던 거는 헉슬리 제품이긴 한데 어, 역시 진짜 커버 엄청 잘 돼요. 하이 커버 쿠션이라는 말이 조금 잘 어울리는 그런 쿠션이긴 한 것 같아요. 본사에 연락해봐야 되려나 봐요. 공구 좀 해, 해주면 안 되냐고. 우리 구독자님들 공구하게. 진짜 깔끔하게 커버되지 않나요? 딱 바르고 나서가 제일 좀 놀라운 것 같아요. 얘는 너무 잘 돼, 커버가. 진짜 이렇게 광 살짝 돌면서 너무 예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를 할까? 어머, 생각해보니까 저 컨실러도 안 했어요. 컨실러도 안 했는데 커버가 와우! 오 와우! 눈썹은 요즘에 킬브로우로 항상 그리거든요. 얘로 한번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고요. 아이고, 아이고. 오늘 블러쉬를 굉장히 오랜만에 이 나스 토리드를 써볼 거예요. 얘는 사놓고 생각보다 잘 안 썼어가지고 이제 여름이 됐으니까 이런 트로피칼적인 컬러 한번 써볼게요. 얘도 발색이 엄청 진해가지고 정말 소량 발라주셔야 돼요. 금펄이 자글자글하게 섞여 있어가지고 피부도 좀 건강해 보이고 그런 색깔이에요, 이게. 그리고 얼굴이 하얗신 분들보다 좀 까무잡잡하신 분들이 쓰면 굉장히 예쁠 그런 색상이거든요. 정말 살살 바른다고 살살 발랐는데 또 발색이 굉장히 진하죠. 그리고 오늘 아이 메이크업을 진짜 이거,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완전 처박템들을 꺼내왔습니다. 네이키드 히트 팔레트 한번 써볼게요. 왜인지, 왜인지 사놓고 쓰지 않았더라고요, 제가. 예쁜데 왜 그랬지? 이거 세 번째에 있는 소스드라는 색상을 우선 눈두덩이에, 아이고, 이게 벨르랑코 쿠션이 살짝 crease 현상이 있네요. 심하진 않아요.
어, 역시 이 어반디케이는 확실히 미국 브랜드라 그런지 발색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브러쉬에 있는 거 다 발랐다가는 너무 진해질 것 같아서 손가락으로 퍼뜨려줄게요. 오, 진해. 진해, 진해. 매우 진해. 처음에 샀을 때 진짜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예뻐서 아껴 쓰려다가 <laughs> 계속 서랍에 처박혀 있었던 아이섀도우예요. 색은 진짜 이 소스드 한 개만 써도 진짜 예뻐요. 약간 이 히트 팔레트가 음영을 줄 수 있는 이런 브라운 계열하고 약간 불구죽죽한 이런 브라운 계열이 다 들어있어가지고 그때 웜 톤한테 엄청나게 사랑을 받았었죠. 좀 반짝반짝거리는 럼브레 <laughs> 이 색상을 얘는 약간 주황빛이 도는 골드가 살짝 안에 박힌 되게 형용하기 어려운 그런 되게 예쁜 쉬머 색상이에요. 얘를 눈두덩이에 쌍꺼풀 라인 조금 넘어가게 한번 깔아주고요. 어머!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이 럼브레라는 색상을 쌍꺼풀 라인 전체 이렇게 한 번씩 깔아주고 블렌딩을 블렌딩을 했, 어머! 브러쉬에 남은 섀도우가 엄청 많았어요. 어쩐지 엄청 진해지는 거야. 이래서 브러쉬를 잘 빨아야 됩니다, 여러분. 어떡하지? 어떻게 수습을 하지? 손가락이 최고야. <laughs> 조금 이렇게 퍼트려 놓았고요. 그 다음으로 스콜치드? 요런 색상이 있어요. 되게 진한 색상이에요. 요, 요런. 얘를 라인 들어갈 자리에 미리 깔아 놓을게요. 너무 예쁘다, 이거 색깔. 여기에 히데블이라는 약간 붉으죽죽한 요런 요 색상을 언더에 살살.
붉은 거 언더에 잘못 바르면 약간 다친 사람 같아 보이기 때문에 네, 조심히 발라줬고요. 조금 하이라이터 해주고 싶어가지고요. 비밍 블러쉬라는 맥 하이라이터를 써줄게요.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넣어줬고요. 화장 순서가 이상해. 뷰러 해줄게요. 그 다음에 브라운 색상의 아이라이너로 아까 발라놓은 그 선 그려놓은 거 다 덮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거보다 더 얇게 그릴게요. 예쁘리 예쁘리 이런 느낌입니다. 마스카라 페리페라 제품이고요. 마스카라까지 발랐는데 아 뭔가 골드를 조금 팍 얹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답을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아워글라스 제품이거든요. Scattered Light 글리터 아이섀도우 포일이라는 색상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섀도우 종류 중에 가장 골드빛이 강할 거예요. 진짜 무슨 이집트 고대 유물 <laughs> 그런 정도의 약간 골드빛? 그리고 엄청 얘가 입자도 크거든요. 포인트 주기에 딱 좋을 것 같아서 가운데에 오 보이시나요? 완전 진해. 노란색 골드가 아니라요. 약간 주황빛이 도는 골드예요. 오, 오, 이런 느낌으로 됐어요. 언더에도 살짝 바를게요. 조그만한 거. Oh my god. 와, 엄청 완전 발색이 아, 내 눈에 들어갔어. 와, 발색이 진짜 진해요. 눈 앞에 앞머리에 바른 거 보이세요? 와, 진짜 예쁘다. 오늘 사실 별거, 별군데 안 가는데 <laughs> 애기 데리고 친구 만났다가 우체국 갔다가 끝인데? <laughs> 너무 꾸미는데? 오늘 립스틱은 음, 음, 음. 카인다 섹시를 먼저 이렇게 바르고요.
얘는 솔직히 이거 하나만 써도 예뻐요. 부담스럽지 않은 누드 색상이어서 여기에다가 안쪽에다가 맹그로브라는 색상이거든요. 맹그로브. 약간 코랄 레드예요. 오렌지는 아니고. 이렇게 화장 다 했고요. 저 머리 말리고 네, 돌아올게요. 네, 머리까지 말려주고 왔어요. <laughs> 제가 요즘에 제가 여기가 머리카락이 엄청 빠졌었거든요. 여기 지금 또 잔머리 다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얘가 머리카락 이쪽이 다 빠졌다가 다시 다 나는 거예요. 출산을 하고 백 일, 애기 백 일 때쯤부터 머리카락 엄청 빠지고 지금도 많이 빠지거든요. 근데 <laughs> 보이세요? 너무 웃겨. 가까이서 보면 머리가 <laughs> 너무 웃겨요. 그리고 이마도 엄청 넓어졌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얘네가 좀 채워지면서 그나마 조금 머리 숱이 조금 네, 있어 보입니다. 이마가. 이마가 진짜 엄청 황비홍스럽게 넓어졌었는데 지금은 다행히 요 아기들 덕분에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너무 웃겨. 가까이서 보면요, 여기만 스포츠 머리로 깎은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준비를 다 해봤고요. 어, 오늘은 음, 선크림 없이 벨르랑코 쿠션이 어떻게 발리는지, 저 진짜 이 쿠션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본사에 연락 한번 해봐야 되려나 봐요. 공구 한번 해달라고. 진짜 너무 커버력이 좋고, 음, 지속력도 제가 꼼꼼 리뷰 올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속력도 엄청 좋아가지고 제가 꼼꼼 리뷰 올려놓을게요. 여긴가 여긴가. 허, 진짜 좋네요. 음. 오늘 화장이 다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 눈 앞에 이 아워글라스 이거 뭐야 글리터? 글리터 아이섀도우 바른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 블러셔도 마음에 들고, 입술 조합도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빨리 나가고 싶은데 저희 애기가 지금 자가지고 <laughs> 애기가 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네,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이 좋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날게요. 안녕!